늘 푸른 수안보의 상록 향기. 남은 박완신. 동트는 새벽에도 푸르고 불타는 대낮 햇빛 속에서도 노을진 서쪽 하늘 아래서도 소나무 숲 동산 열고 또 열어 늘 푸른 수안보 상록으로 떴네. 한반도 심장에 사뿐히 가라앉아 나라 최초의 자연 온천수로 자라 맑고 뜨겁게 끓고 또 끓는 물, 몸과 마음, 영혼을 새롭게 하는 기쁨, 행복의 꽃으로 활짝 피었네. 태양빛이 하늘에 남아있는 박명 시간에도 늘 푸른 수안보. 과거 급지의 길 문경새재에서는 어사도의 꿈이 솟아오르고 서편제 아리랑 민요 입맞추어 함께 장구치며 노래 부르네. 백두대간 조령 젖줄 충주호 물결 옥순봉 제비봉 금수산 계명산 숨결 손에 손잡고 더덩실 춤을 추네. 국가 공복의 은퇴 후 복된 삶 같이 열어갈 재충전의 휴. 뭘 해도 난 안 돼 에서 뭘 해도 난 잘 돼 로 바꾸는 긍정의 힘, 불타는 소망 가슴에 담아 배워서 남주는 자로 굳게 서자.
늘 푸른 수안보의 상록사랑, 브라보 함성 하늘에 날리며 국민 인류의 진리의 꽃 활짝 피워 평화의 빛, 행복의 향기 짙게 뿌리자. 이 시는 저자 박완신 시인이 이천이십이 년 은퇴지원교육 워크숍에 참여하여 공무원연금공단 교육장 수안보 상록호텔 주변 아름다운 자연을 돌아보며 지은 시입니다.